You know, every now and then I think you might want to hear something from us. Nice and easy. There's just one thing.
짠! 친절한 수경씨가 시크하게 왔어요. 오늘은 왜냐면 제가 시크한 곳에 왔기 때문이죠. 제 뒤로 지금 블랙이 보이시죠? 여기 이제 성수동 골목 아닌데 우리 저번에 보테가 베네타를 갔잖아요. 오늘은 어디로 왔을까요? 슝슝슝! 지방시. 지방시가 드디어 한국에도 에스에스 프레젠테이션을 해서 오늘 좀 더 상세히 설명을 해드리려고 왔습니다. 빨리 들어오세요. 어울리지? 그래도 시크하게 입고 왔어요. 안녕하세요. 언니!
오셨어요.
네, 제가 왔습니다.
네, 이쪽으로 오시죠.
네, 여기는 지방시의 김영지 부장님이십니다. 지방시 마케팅 다 총괄, 그죠?
네, 네.
네, 너무 예쁘시죠? 파리에서 제가 직접 봤던 쇼예요. 수영이랑 같이. 지금 오프닝 나오고 있어. 아니, 너무너무 예뻐가지고 일단은 빅 클러치 꼭 살 거고 옷도 지금 제가 너무 사고 싶은 게 많은 그런 쇼였어요. 한번 직접 실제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많이 쓰는, 많이 사는 장소잖아.
맞아요. 근데 행사는 이것도 다
언니, 이런 것도 너무 예쁘다. 이 지방시가 써진 종이를 막 발라놨어. 와, 대박.
맞아.
어머! 이거예요! 이거예요! 제 백! 버려! <laughs> 잠깐만. 이거야! 언니, 너무 예뻐.
이번 시즌의 가장 아이코닉한 핸드백 컬렉션이에요.
아니, 약간 그냥 이렇게도 들고 있었고, 이렇게도 막 들고 있었던 것 같아.
아이디 구십삼. 어, 맞아요.
아이디 구십삼?
삼 년도의 어떤 그 시기의 트렌드와 문화를 약간 대표하는 그런 어떤 거기에서 영감을 받은 핸드백이에요.
어. 아니, 이게 옐로우도 예뻤는데 내가 그때 쇼에서 보니까 이 민트 컬러, 약간 sky blue? 민트 컬러, 이 icy한 이 컬러도 정말 예뻤거든요. 근데 이게 언니 빅이 낫겠지?
빅이 이쁘죠?
너무 부드러워요.
굉장히 부드러워요.
들어보니까 더 마음에 들어. 나 어떡해?
다 사셔야죠, 뭐.
어, 어!
예술이에요.
나 지금 이 룩에 너무 잘 어울리지 않아?
음, 딱이네.
얘네 컬러는 이렇게 세 개, 이렇게인가?
아니야. 더 종류가 굉장히 많아요.
블랙도 있지? 진짜 많아.
네, 네, 맞아요.
그린도 있었어, 내 기억에.
그린도 있고, 그레이도 있고, 그레이도 있고.
나 그만 보고 싶다, 진짜. 유튜브를 안 찍어야 돼. 와서 자꾸 보여주다가 내가 사. 왜 그러는 거야, 도대체?
왜 그러는 거야 도대체?
<laughs> 아니, 일단 저는 얘네 너무 좋아하잖아. 제가 또 좋아하는 게 H라인 스커트잖아요. 날씬해 보이게. 근데 요렇게 딱 모델 입고 나오는데 진짜 너무 예쁜 거야. 아, 이것도 예쁘더라고. 이게 가슴이 훅 파져가지고 이렇게 스카프를 여기 요렇게 돼 있는 건데 이렇게 싹 이렇게 어? 이렇게 싹 하고 나오는데 나 이거 제작 발표회나 그런 거에 꼭 입히고 싶었어. 이것도 진짜 예쁘다. 아니, 어, 이 바지가 이 소재가 이런 거였구나.
맞아요.
스트레칭이 되면서 그래서 약간 몸의 라인이 좀 잡아주니까 너무 예쁘죠.
이게 실제로 소재를 지금 직접 보니까 내가 제일 좋아하는 게 이렇게 스트레칭 있는 이런 되게 쫀쫀한 니트 짜임. 제가 되게 좋아하거든요. 왜냐면 이런 게 날씬해 보여서. 내가 뭐든지 약간 삼에서 오 킬로그램 줄어들어 보이는 걸 난 무조건 좋아하니까. 몸 잡아주고. 살이 지방시도 그렇지만 되게 많은 그 디자이너 브랜드들이 뭔가 데님을 약간 재해석한 이런 옷들을 진짜 많이 내놨거든요.
맞아요.
이 럭셔리 브랜드에서 정말 테크니컬하고 장인 손길이 느껴지는 이런 터치를 촥, 디자인적인 거 촥. 어머머머머. 이런 셔츠도 어머 이거 너무 예쁘다 언니.
앞뒤가 달라요.
옆에 원래 보통 모든 옷이 옆에 이렇게 일자로 절개돼 있잖아요. 근데 이거는 지금 여기 겨드랑이 끝점에서 여기 앞을 이렇게 사선으로 이렇게 지금 해서 그냥 입기만 해도 몸을 이렇게 옷을 자연스럽게 만져놓은 것처럼. 얘도 너무 멋있다. 언니 이거는 진짜 아이돌 애들이 공항 패션에 어머!
싹스탑부터 시작해.
어머!
어, 너무 예쁘지?
너무 섹시하네요. 아니 이런 걸 보면 저는 누구 입힐까? 어, 세븐틴의 누구 어떤 무대 때 요거를 이렇게 쫙 달라붙게 입혀가지고 바지를 이렇게 딱 입혀서 어디에 쓸까? 어? 이거 누가 입었나요? 방탄.
이게 진인가 아니 진?
지민이? 진?
아, 나 또 멤버들 잘 작가들 요 셔츠도 방탄의 그 부인가가 입었어요.
헉! 요것도 아, 위, 위. 걔가 제일 잘생긴 애잖아. 걔가 입었대. 그래, 그 레드카펫. 어머머머머. 저 백팩, 저것도 저게 클러치가 분리가 되나 봐요?
이게 우리가 약간 스트랩 같은 게 굉장히 실용적으로 나와가지고 자, 한번 보여드릴게요.
아,
태거라서 빡빡하지만
이렇게, 이렇게 가방 하나 사면 두 개, 세 개 사는 느낌으로 해주시나요?
어, 그치. 그렇죠.
어, 이것도 너무 예쁘다. 나 지금 이렇게.
예쁘죠?
어머, 기자님! 여기는 조선일보의 패션 담당인 최보영 기자님이시고 저랑 매우 친한 사이입니다.
안녕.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응? <laughs> 장인분들이 한 땀 한 땀 지금 꼬아서 만드시느라 배송이 늦어지고 있대요. 그럼 어떻게 해야 되죠? 빨리 사야죠. 어? 와우. 좋아, 좋아, 좋아. 괜찮지? 아! 아니, 어떻게 뽑기가 안 되니, 그렇게. 돌리기만 하면 되는 건데. 감사합니다. 음, 풀찔 다 먹으려고.
오늘 친절한 수경 씨는 역시 세상에 공짜는 없다. 열심히 일한 만큼 번다. 열심히 일해라. 이런 큰 교훈을 남기면서 지방시 프레젠테이션 현장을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안녕.